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텃밭에 나와 있습니다. 마늘 수확을 조금 더 일찍 했어야 되는데 올해 플로리다 가는 그 시기랑 겹쳐가지고 수확을 못하고 갔다 왔거든요. 오늘 저녁 때부터 비가 진짜 옴팡지게 올 예정인 것 같아서 빨리 마늘 수확을 하려고 합니다. 그 전에 자랑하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농부룩에 어울리는 이 오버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아는 언니가 이거 좋다고 추천을 했는데 이게 약간 멜빵 바지라 사는 거 조금 망설였거든요. 근데 계속 계속 이렇게 눈에 아른아른 거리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어저께 샀는데 생각보다 더 마음에 듭니다. 저희 남편은 이거 보더니 그냥 집 바구니 하나 들면 캘리포니아 파머스 마켓에서 볼 수 있는 농부룩이라고 이렇게 웃기는 했지만 어쨌든 그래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근데 마늘 뽑으려고요 삽 들고 오니까 진짜 농부룩 같아 보이는 거 있죠? 어쨌든 빨리 마늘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짠! 오늘의 수확물입니다. 아주 귀염뽀짝한 얼마 안 되는 양의 수확물이긴 한데 작년에 심었던 씨마늘이 막 엄청 튼실하지 않아가지고 걱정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아주 다행히 씨마늘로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마늘이 6통 나와가지고 얘는 놔뒀다가 나중에 가을에 씨마늘로 쓸 예정이고 얘는 그냥 이제 말려가지고 먹을 거예요. 그럼 이제 요거는 요대로 가라지에 넣고 말려주기만 하면 됩니다. Hi Ruby, let's go. Come on. Come on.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요거 작년 가을쯤부터 <laughs> 뜨기 시작한 뜨개인데 완성을 아직 못했거든요. 이게 진행 상황이 어떻게 되나 궁금하신 분도 있을 것 같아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진짜 엄청 엄청 느릿느릿하게 뜨고 있는데 우선 앞판이랑 뒷판은 다 떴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요거 앞판 뒷판 연결하고 이제 소매 시작을 하려고 하는데 이게 조금 문제가 생긴 게 생각보다 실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 <laughs> 지금 앞판 뒷판 다 떴더니 요렇게 두 개 남았거든요. 근데 두 개 가지고 팔 두 짝을 다 뜰 수 있을지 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지금 아주 아주 <laughs> 걱정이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거는 이 실 색상이 완전 단색은 아니고 보면 여러 가지 실 색상이 섞여 있는 실이라서 만약에 다른 로트를 사용을 하더라도 그렇게 큰 차이는 나지 않을까 싶긴 한데 이게 또 그래도 딱 놓고 보면 차이가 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laughs> 걱정이 됩니다. 앞판은 이렇게 떴고 그리고 뒷판은 여기가 조금 높게 올라와 있습니다. 이렇게 요거를 이제 연결을 시켜줄 예정입니다. 아, 큰일 났어요. 끝이 이만큼밖에 안 남았어요. 되려나? 와, 세 개만 더 하면 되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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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간당간당하게 조금 더 남겨놓을 걸. 오, 됐다. 이렇게 두 개 다 완성을 했고, 여기 이런 거는 좀 정리를 해줘야 되긴 하겠지만 입어보니까 이런 느낌입니다. 여기 부분이 연결이 안 돼가지고 그냥 조금 이상하긴 한데 사이즈는 잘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처음에 이거 뜰 때 라지로 뜨다가 이게 대보니까 좀 핏 뜰 것 같아가지고 좀 loose하게 입고 싶어가지고 한 단계 큰 엑스라지 사이즈로 떴거든요. 그래서 옆이 조금 할랑할 것 같은데 그래서 더 마음에 듭니다. 그러면 이제는 여기 이제 소매 뜨면 될 것 같아요. 굿모닝입니다, 여러분. 오늘 아침은 sourdough 토스트해서 복숭아랑 커피랑 같이 먹을 거예요. 제가 요즘에 요 sourdough에 빠져있거든요. 홀푸드의 샌프란시스코 sourdough인데 제가 좋아하는 베이커리만큼 맛있진 않은데 근처에서 진짜 맛있는 sourdough인 것 같아요.
오늘은 토스트에 카이막 뿌려 먹을 예정입니다. 칼로리가 높아서 좀 자주 사 먹진 않는데 <laughs> 가끔 땡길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사면 막 버닝하듯이 진짜 많이 먹는데 최근에 아침에 사워도우에 이렇게 발라서 많이 먹고 있어요. 제가 예전에도 카이막 종종 어디서 샀는지 얘기한 적이 있어가지고 이전에 오랜 구독자분들이라면 아실 것 같지만 저는 시카고에서는 카이막 Farm Fresh라는 international grocery store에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조금 미국 일반 grocery랑 다르게 여기저기에서 다른 나라에서 온 그런 제품들을 좀 많이 파는 편이거든요. 그리고 제가 다른 카이막도 한번 먹어보긴 했는데 저는 요게 제일 맛있더라고요. 요거 추천합니다. 요거 뿌려서 꿀이랑 뿌려 먹는 거 제일 좋아해요. 근데 잼도 맛있긴 합니다. 근데 저는 꿀이 제일 맛있더라고요. 내일이 토요일이라 제 롱런을 하는 날인데 날씨가 더워지면서 한번 뛰러 나갔다 올 때마다 진짜 땀에 쩔어가지고 오거든요. 보통 때 짧은 거리 뛸 때는 그냥 집에서 바로 출발을 해서 차를 탈 일이 없는데 롱런을 하는 경우에는 러닝 크루를 만나서 같이 뛰다 보니까 차를 타고 이동을 해서 다 뛰고 나면 차를 타고 돌아온단 말이죠. 땀에 쩔어있는 그 옷 그대로 차를 타는 경우가 많았는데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그 차량 시트에 씌우는 그런 게 또 있더라고요. 그거를 살까 고민을 했는데 또 보니까 집에서 직접 만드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그렇게 어렵지 않아 보이는 것 같아서 오늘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게 보통 보니까 타월 가지고 많이 만들더라고요. 마침 제가 올해 초에 짠! 요거 오사카 마라톤 뛰고 나서 받은 타올인데 받긴 했는데 너무 아까워서 사용을 못하고 고이고이 모셔만 두고 있었거든요. 이제 러닝할 때 사용을 하면 좀 좋은 기념도 되고 좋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오늘 이거 가지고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게 제가 알기로는 비치 타월인데 일본 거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작아요. 미국 비치 타월은 적어도 한 25% 정도는 더 이렇게 넓고 길고 이럴 텐데 이거는 딱 그 차량 어깨부터 그 밑에 시트까지밖에 커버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가제 천을 덧대서 만들 예정입니다. 이 위에 천을 조금 잘라야 되나 어떠나 그 고민을 했는데 생각보다 거의 딱 맞아가지고 자를 필요도 없이 그냥 이렇게 집어가지고 만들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끝부분은 또 나중에 뒤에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아서 머릿속으로 재단을 하고 <laughs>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 완성을 했습니다. 제가 이 천을 차에 대보니까 딱 맞긴 한데 제가 조금 이렇게 움직이고 이러면 천이 삐뚤삐뚤해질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기 고무 밴드도 하나 달았어요. 여기 박은 부분은 이렇게 해서 이런 느낌입니다. 여기가 이제 머리를 씌울 거고 이게 뒤로 보면 여기가 머리 부분이고 몸통 부분에 여기 밴드는 차 이렇게 의자랑 튕굴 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마음에 쏙 드는데 내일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만든 거 들고 모닝 런 하러 갑니다. 요거 이제 한번 씌워볼 거예요. 이거 진짜 금방 만들었는데 금방 만든 것 치고는 만족도가 아주 높습니다. 진짜 진짜 마음에 들어요. 그러면 운전해서 오늘 모닝 런 하러 갑니다.